꿈을 그려가는 맑고 푸른 집을 꿈꾸는 꿈그린홈 캐나다네딸네입니다. 그네에 묶인 줄과의 사투를 끝내고 저희 엘로라가 산책길에 나섰는데요. 제가 잔디 쪽으로 걸어오라고 아무리 불러도 이렇게 휙 돌아서 driveway로 자기만의 길을 가네요.
그쪽으로 갈 거야? 응, 그쪽으로 갈 거야? 그래, 그럼.
이제 겨우 18개월인데 벌써 my way예요. 저희 네 딸 중에 요 꼬마 막내딸과 주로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데요.
어디 갈 거예요?
오늘은 봄볕이 너무나 아쉬운, 그냥 보내기 아쉬운 5월의 끝이라 산책을 나왔어요. 저희 집 옆에 옆에 집을 지나쳤는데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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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갑자기 멈춰섰네요.
어떻게 여긴 어떻게 올 거야? 넘어올 거야?
한참을 그 자리에 서서 엄마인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오, 나뭇가지를 여기다 놓으셨네. 이거 수거해 가는 날이 다가오고 있어서.
손을 잡아달라, 도와달라 SOS를 요청할 줄 알았더니 18개월 이 꼬마 가만히 생각하더니 커다란 나뭇가지 더미를 빙 둘러 돌아서 넘어가네요.
어? 어? 어떻게 올 거야? 옳지. 브라보. 그렇지.
와, 정말 깜짝 놀랐어요. 벌써 세상으로 나갈 준비가 된 걸까요?
오, 오. 좀. 아야 깡.
오늘따라 유난히 하늘이 정말 아름답고 맑게 빛났어요. 엘로라가 걷는 길이 곧 한 폭의 그림 같은 날씨였죠. 작은 새야 안녕. 나는 엘로라야. 이제 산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점점 저희 집이 가까이 보이네요. 집 앞 블럭을 한 바퀴 도는 짧은 산책이지만 저희 막내 엘로라는 그 시간을 좋아한답니다. 봄의 끝 집집마다 나무 가지치기를 해서 나뭇가지 더미들을 시에서 수거해가는 서비스 차량입니다.
가자.
차가 멀어질 때까지 바라보네요.
가자, 엘로라. 자.
Today I'm gonna wash my hair with my mom's homemade soap. She made it with coffee. Why do you need vinegar?
Make your hair soft.
커피는 못 마셔도 커피 듬뿍 넣은 비누는 만들 수 있어요.
됐어? 하고 물이 이거 뭘로 만들었다고 그랬지, 올리비아? 코코넛.
Coconut?
벌써 초등학교 3학년. 훌쩍훌쩍 참 빨리도 크는 게 너무나 아쉬운 저희 첫째 딸 올리비아. 두피와 긴 머리카락에 비누 시험 중입니다. 헤어캡 쓴 모습 보여주기 부끄럽대요. 실리콘 장갑의 짧은 엠보싱 부분으로 두피 마사지를 해주었어요. 효과 정말 좋아요. 아, 1초 컷 헤어캡 쓴 올리비아 얼굴이 보였네요. 미안해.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어깨 통증, 팔꿈치 통증, 손목 통증, 손가락 통증, 무릎 관절염, 발바닥 통증.
Can we stop?
아우, 허리 아파. 큰일 났다.
That I can do it myself.
오, thank you so much, 올리비아. 엄마의 이름으로 오늘도 통증을 참는다.
머리 느낌이 어때?
Well, it feels good.
응?
머리 감아서 헤어컬 말아주려고 했더니 친구 집에 간다네요. 이쪽 저쪽 거울을 보며 머리카락을 귀에 꽂는 올리비아. 그럼 뭔가 좀 예뻐 보이나 보죠?
너 머리 컬링 안 해볼래?
No, no, thank you.
이따 와서 컬링 해, 그럼. 자기 전에 풀어줄게.
No, not Jackie Chan.
몇 시간 후 머리가 마르고 머리를 빗겨보아요. 참 부드럽습니다.
엘로라, 머리 빗어주세요.
뭐든지 언니들 따라하는 막내 엘로라. 언니 옆에서 머리를 빗겨달라고 뒤돌아 앉은 모습이에요.
엘로라도 머리 빗었어. 응? 엘로라도 머리 빗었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옳지. Thank you.
요즘 한참 고맙습니다에 빠진 엘로라.
Merci. Merci.
다음에 꼭 보여드릴게요. 제가 만든 두 번째 비누, 껍질이 약간 울퉁불퉁한 오렌지를 닦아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표면에 습까지 모두 제거되었습니다. 오렌지 껍질에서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나기는 정말 처음이었어요. 10분간 물에 담가두었다가 내가 만든 비누로 닦고 식초로 한 번 더 닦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밀가루를 풀어서 또 닦아줍니다. 이렇게 3번 오렌지 껍질을 솔로 비벼 닦아주었더니 세상에 왁스까지 모두 완벽하게 제거되어 오렌지가 뽀드득 뽀드득. 첫째와 둘째 아이 간식 준비를 하고 있어요. 껍질 두께만큼 칼집을 한번 살짝 내주세요. 그리고 두 손으로 벗기면 끝! 마치 귤처럼 오렌지 껍질이 쉽게 벗겨진답니다. 아이들 점심 먹고 먹을 후식이에요. 오렌지 껍질 벗기기 꼭 해보세요.
우유가 담긴 병을 보고 줄행랑.
No. Oh no, here's a milk. Here's a milk. No? Here's a milk. 근데 you have to stop the other bottle for the baby. You can drink here. 앉아요, 앉아요. I put it. Okay, I put it there.
급기야 창밖을 보며 외로이 서 있는 뒷모습의 18개월 아기 엘로라.
우유와 거리두기. Okay.
어쩔 수 없네요. 마음 약한 엄마.
No, sorry.
냉장고 문 앞에서 우유병에 우유 달라고 울고 불고
이렇게 많이 울었어? 가자, couch 가자.
1초 만에 순식간에 우유병을 채가듯이 가지고 소파로 달려가는 엘로라. 보셨죠?
아유, 세상에, 그렇게 많이 울었어?
이러니 어떻게 우유병을 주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오픈해주세요. 오픈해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우유병에 우유 120ml 정도 마시거든요.
세상에.
오늘 정말 배고팠나 봐요. 오래 참고 기다렸어요. 아침부터 울린 게 미안해서 이마에 뽀뽀. 방금 전엔 뽀뽀 쪽 따라하더니 보고 웃기만 하네요. 뽀뽀 해주는 걸까요? 에이, 놀림잼이네요. 엄마에게 뽀뽀 해줄 듯 말 듯 정말 애타는 짝사랑. 드디어 아기 천사에게 뽀뽀받기 대성공. 사랑 가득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